히브리서 92번째 묵상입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12장 14절부터 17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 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지난 묵상에서 언급했다시피 히브리서 저자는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거나 추구하지 않는 인생, 다시 말해 화평함과 거룩함을 추구하는 것이 마땅한 신자의 삶과는 너무나 거리가 먼, 그야말로 동떨어진 삶의 방식과 행태를 음행과 망령됨, 음란과 불신앙으로 지적했습니다. 게다가 저자가 음행과 망령됨에 관한 문제를 심각하게 여겼던 까닭은 이 해악이 단순히 개인적인 일탈 행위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사람이 모인 공동체를 병들게 만드는 그야말로 쓴뿌리로 작용했기 때문이죠. 생각해 보십시오. 음행과 음란은 하나님을 섬기는 삶과는 완전히 상반된 자아숭배에 불과할 뿐더러 타인을 욕구 충족과 그 해소를 위한 음행의 도구로만 취급하는 탓에 화평함과 거룩함은 그런 생각과 마음에 끼어들 여지조차 없습니다. 또한 창세기의 에서 이야기를 인용하여 망령된 행실, 불신앙적 행태에 관해 비판했는데 장자의 권리를 팥죽 한 그릇에 팔아버린 그 행태 자체도 화평함과 거룩함을 추구하는 삶과는 아예 거리가 멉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주목할 내용이 있어요. 히브리서 저자는 이 내용을 신자 개인의 차원으로 한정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단어들이 그 사실을 방증하는데 개인의 화평함과 거룩함은 개인의 경건을 도모하기 위한 것일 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 많은 사람을 위한 것임을 분명히 피력하고 있습니다. 당연하죠. 믿음의 공동체인 교회는 머리이신 그리스도의 몸이고 모든 신자는 예수의 생명으로 묶인 그 몸의 각 부분에 해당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나만 잘하면 된다 하는 식의 사고방식과 삶의 철학은 그저 먹고 살기 위한 삶에서는 얼마든지 통용될 수 있겠지만 예수를 의지하고 따르는 제자의 삶은 그 정도에서 안주하는 삶의 방식을 단호히 배격합니다. 오히려 다음과 같은 수준으로 나아가는 사람이 진정 그리스도인답죠. 로마서 14장 7절입니다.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고린도전서 10장 24절입니다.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보십시오. 그리스도 예수를 위해 그리고 남의 유익을 위해 사는 사람. 다시 말해 신자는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가장 큰 계명을 늘 마음에 품고 그 명령에 따라 살아가기를 힘쓰는 사람이에요. 그것이 믿음으로 사는 삶이고 그리스도 예수의 제자다운 인생입니다. 그러므로 거룩함과 화평함이 단지 개인의 경건을 도모하기 위한 것으로 그치면 여러분, 그것도 참된 믿음이나 경건으로 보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저자는 개인의 거룩함과 화평함을 요구함과 동시에 그 경건이 모든 사람과 많은 사람의 유익과 선을 도모하게끔 요구하고 있는 것이죠. 히브리서만의 독특한 교훈이 아닙니다. 성경 전체가 이것을 지지하고 가르치고 있죠. 그러나 음행과 망령된 행실은 하나님의 영광과 이웃의 유익을 전혀 고려하지 않는 것이 특징이자 공통점입니다. 한 개인의 믿음과 경건의 수준, 성령의 충만, 진리에 대한 헌신의 정도. 여러분, 이런 것들은 그 사람이 가장 가까운 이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보면 금방 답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정체를 분별하십시오.